홈플러스에서 서류 전형 시, 면접 전형 시 어떤 기준 가지고 평가합니까? 그게 핵심이겠죠? 그렇죠? 자, 그걸 위해서 이렇게 멀리 오셨는데 제가 그거만큼 제가 고생하신 것만큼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핵심 키워드는, 핵심 기준은 세 가지예요. 첫 번째, 유통산업. 두 번째, 홈플러스. 세 번째, 직무 역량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좀 있어 보이려고 좀 어려운 한자 썼는데요. 기본적으로 우리 홈플러스를 알고, 그리고 지원자 본인도 알아야지만 안 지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렇죠? 결론적으로 이 세 가지 키워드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돼요. 자, 근데 준비를 하는 게 단순히 PC방에서, 자기 집 방에서 그냥 인터넷 보고 하는 게 아니고 발로 뛰어봐야 돼요. 유통은 기본적으로 머리도 필요하지만 발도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저희 이승환 회장님은 그 점장이 새로 취임하면은 구두를 선물해요. 이 닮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. 닮을 때까지. 뛰라는 얘기죠. 뭔지 아시겠죠? 기본적으로 머리도 필요한데 발도 필요한 업이에요. 유통업은. 아시겠죠? 결론적으로 땀 냄새 나게 현장감 있게 이거를 공부하셔야 돼요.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러려면은 딴 데 가지 마시고 날씨가 좋아도 한번 홈플러스 매장을 들려서 보시는 거예요. 근데 그냥 가는 게 아니고 본인이 부점장인 걸 가정해서, 본인이 점장인 걸 가정해서 보는 거예요. 그죠? 대충 보일 거예요. 뭔지 아시겠죠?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나와요, 답이 솔직히. 그죠? 그래서 다녀보다가 뭔가 많이 보이는 거예요. 그러면 진짜 아, 내가 유통업에 좀 약간 관심도 있고 적성이 있구나. 이게 보여지는 거고. 아시겠죠? 그렇죠? 자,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자세히 설명하면은 이게 뭐냐면 서류 전형, 면접 전형 때의 기준이에요. 이걸 보고 평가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첫 번째, 아까 말씀드린 유통. 유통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적성이 있냐. 그거예요. 첫 번째가. 그렇죠? 자, 아까 들으신 내용 다 기억나시죠? 앞에 슬라이드 내용, 유통에 대한 내용. 자, 두 번째, 홈플러스에 적합한 인재냐. 기본적으로. 그렇죠? 유통업계에 적성이 있어도 홈플러스가 아니면 저희는 의미 없어요. 아시죠? 그래서 홈플러스의 기본적인 뭐랄까 인재상이 세 가지인데, 첫 번째가 창조인, 기본인, 전문인입니다. 전문인, 죄송합니다. 이 세 가지의 세부적인 내용은 저희 채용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보시고, 이것뿐만 아니고 이거에 있어서 기저에 깔린 걸 뭐냐면요. 아까 말씀드린 그 땀 냄새 나는 현장감이 여기 보여줘야 돼요.
그렇죠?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쓸 때, 그리고 인성 면접할 때 이런 모습이 정말 자연스럽게 꾸미지 않은 모습으로 보여져야만 되는 거예요. 그러려면 자기 방 안에서 쓰는 게 아니고 점포를 갔다 오셔야 되는 거예요. 계속 둘러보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점포뿐만 아니고 경쟁사 점포를 가보시면서 다 비교하는 거예요. 대신 우리, 그렇죠? 그렇죠? 그래서 다른 경쟁사의 매력이 보인다. 그럼 글로 가시면 돼요. 너무 또 냉정한 편인가요? 아무튼 저는 확실해요. 우리 홈플러스는 더 매력이 많아요. 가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 자, 그 다음 세 번째. 자, 지원한 분야, 즉 점포 관리하고 상품 구매에 있어서 본인의 적성과 역량이 있냐 없냐, 이거를 보여줘야 돼요. 그렇죠? 아시겠죠? 그리고 이거는 뭐 그냥 참고로 적어놓은 건데, 우리 회사에서 뭐랄까 인재를 볼 때 뭐랄까 평가하는 요건들 중에 좀 중요한 걸 골라놓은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기준에 의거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자, 자기소개서 항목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죠? 이 항목에 의거해서 아까 그 세 가지 핵심 키워드를 평가해요. 아시겠죠? 자, 근데 저희가 서류 전형을 할 때, 자, 저희는 소위 말하는 뭐 필터링 그런 거 없어요. 아시겠죠? 기본적으로 저희는 자기소개서 내용을 다 봅니다. 어떻게 보냐? 내용을 볼 때 그 지원서에 쓰신 뭐 학교, 학점, 전공, 뭐 학점수 다 지워버려요. 다 블라인드예요. 그래서 우리 회사에 있는 인사 매니저가 다 모여서 자소서 내용만 가지고 평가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제가 뭐 잡코리아나 뭐 각종 채용 포탈 사이트에 제가 이렇게 인터뷰한 내용이 있는데 그걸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정량적인 데이터 안 봐요. 학점 뭐 다 안 봐요. 하지만 특이사항이 저희가 학점하고 어학점수를 보는 지표가 있어요. 이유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성실성이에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저희가 점수가 높으면 우대하는 게 아니고 미니멈 점수가 있습니다. 그 밑에 점수는 저희가 솔직히 긍정적으로 안 봐요. 아시겠죠? 그래서 뭐 학점이 뭐 2.0 미만이냐 뭐 그런 식으로 아시겠죠? 어떤 얘기인지. 그래서 아무튼 결론적으로 정량적인 데이터는 안 본다고 보시면 돼요. 다 지워버리고 자소서 내용만 보고 면접 전형 합격자를 초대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항목 내에서 아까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키워드가 보여져야 돼요. 근데 어떻게 보이냐? 땀 냄새 나게.
땀 냄새 붙여오지 마시고요. 그래서 땀 냄새 나는 내용으로, 그러니까 자소서를 볼 때, 자, 자소서를 보는 사람이, 아니, 그 면접위원이, 제가 안타까운 게, 그 지원자들이 쓰는 내용 보면요, 이걸 보는 면접위원이 기계라고 가정하고 쓰는 것 같아요. 이게 뭐냐? 근데 이 보는 면접위원도 사람이에요. 보다 보면 지쳐요. 그리고 첫 문장에서 서두에서 안 끌리면은 뒤에까지 못 봐요, 솔직히. 뭔지 아시겠죠? 그래서 이거 약간 좀 첨언인데, 무조건 두괄식으로, 그리고 땀 냄새 나게, 그렇죠? 쓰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모든 항목에 있어서 이 자기소개서 항목별로 다 평가를 다 해요. 우리 전체 홈플러스의 인사 매니저가 다 모여서 다 평가하는 거예요. 이 평가의 총점으로 면접 전형 초대자를 찾는 거죠. 아시겠죠? 그래서 우리 홈플러스의 서류 전형의 핵심은 자소서다. 이거예요. 그리고 이 자소서 내용이 그냥 서류 전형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아까 인성면접 기억나시죠? 인성면접을 볼 때 기반도 바로 자소서 내용이에요. 아시겠죠? 그 자소서 내용을 통해서 면접이 진행되는 거예요. 결론적으로 자소서 내용에 만약에 거짓말을 쓰시거나, 그렇죠? 베껴 쓰거나 하면은 뭐 면접을 통과, 아니, 서류 전형을 통과해도 면접 때 다 파악되는 거죠. 왜냐하면 면접을 보는 면접위원은 정말 홈플러스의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에요. 우리 회사 임원들. 그렇죠? 20년 막 10년 근무한 사람이어서 분들이어서 다 보여요. 아시겠죠? 그래서 그런 거를 미연에 방지하고 싶다. 그러면 자소서를 쓸 때 그냥 쓰지 마시고 한번 둘러본 다음에 쓰세요.